오늘 함께 나눈 말씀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그 인생의 순간에서 돌아본 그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입니다. 사람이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을 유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유언을 잘 살펴보면 그 사람이 평생 붙잡고 살아온 그 삶의 핵심과 간절한 인생의 당부가 그 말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성공적인 리더였습니다. 또한 전쟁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 용사였습니다. 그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였고 결국 이스라엘을 그렇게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여호수아는 어떻게 자신의 삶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는 마지막 순간 자신이 이룬 업적을 자랑하거나 자신의 이름을 기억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가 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무엇이라 고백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능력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음을 그렇게 반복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수아가 남긴 유산은 가나안 땅의 경계도 아니었고요. 또한 이 가나안 땅 백성들과 그렇게 전쟁할 수 있는 강력한 군사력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이 믿음의 유산을 남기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함께 나누는 이 여호수아서 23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함으로 우리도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겠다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이고요. 마지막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계하라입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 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상기시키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셨다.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능력과 그들의 노력이 아니라 바로 이 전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에 가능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요, 바로 이 말을 하고 있는 이 여호수아의 상황입니다. 1절을 살펴보게 되면 이 여호수아 23장의 말씀이 어떤 시점에 기록되었는지에 대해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던 상황임을 전제하고 있죠. 지금 여호수아가 이 고별 설교를 통하여 전하고 있는 때는 이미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되고 상당한 시간이 흐른 뒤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연대를 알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의 정황들을 살펴보게 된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약 20여 년의 시간이 지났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이렇게 긴 시간이 흘렀음에도 선명하게 그렇게 그의 기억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싸우셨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는 고백입니다. 흔히 사람을 표현할 때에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지요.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경험한 사건이나 정보들이 점점 사라지거나 또는 왜곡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거나 마치 내가 한 것인 양 착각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분명한, 확고한 신앙 고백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되어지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라는 것입니다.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끝이 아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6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는 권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순종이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시키는 것을 복종하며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을 바로 순종이라 할 수 있겠지요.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한 사람이 1000명을 몰아내는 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1000명을 몰아내는 바로 그런 역사. 왜 이렇게 됩니까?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싸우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삶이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경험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적당히 타협하며 이리저리 흔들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굳건한 반석 위에 서서 내 지혜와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연약한 삶을 통해 나타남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바로 이 시대, 이 땅 가운데 드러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믿음의 공동체로 우리 오정교회가 그렇게 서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한국교회가 또 그렇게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심판을 경계하라입니다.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으로 볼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는 이 강력한 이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과 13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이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강하게 권면하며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축복의 땅, 이 약속의 땅에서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네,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따라가고 다른 것들을 사랑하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러한 경고의 말씀, 이 경고가 그들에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싸우셨지만 이제 하나님이 그들에게 싸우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이 이방 민족들과 함께 섬기고 그들을 믿고 또 그들과 함께하게 되면 올무와 덫에 걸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13절과 16절의 말씀처럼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에서 중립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면 세상을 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택은 두 가지뿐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그 축복의 땅에 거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고 심판의 땅에 머무를 것인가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끝까지 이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 그 고별의 설교로 세 가지의 말씀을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경계하라입니다. 이처럼 여호수아는 마지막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마지막 유언이었고 그가 남긴 이 신앙의 유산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그 땅의 유산이 아니라 바로 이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기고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이 여호수아의 고백, 이 확고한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이 여호수아의 믿음을 따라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또 축복하실 그날을 소망함으로 함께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주님을 붙잡아야 함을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이 찾아와도 환경이 변하고 우리의 상황이 힘들어질 때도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이 모든 걸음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셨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하신 주님으로 인해 날마다 기뻐하며 날마다 찬양하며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천로역정 강해로 진행되는 수요 예배 가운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을 전하시는 홍순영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시고, 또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의 마음과 영의 눈을 열어주사 주님 걸어가신 그 인생 순례의 길을 우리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갖고 주님 앞에 나온 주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니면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없어 주님만을 바라보는 연약한 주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고단한 인생의 자리마다 찾아와 주셔서 하늘의 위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